안녕하세요, 냄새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AMD에서 컴퓨터를 무료로 받았습니다. 구체적인 컴퓨터 성능은 영상 설명에 기재를 해뒀고요. 광고비 받은 건 절대 아닙니다. 거의 조건 없이 공짜로 AMD에서 컴퓨터를 받은 거고, 성능은 현존하는 컴퓨터에서 거의 최상위급으로 성능을 맞춰주시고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저희 집까지 직접 오셔서 컴퓨터 설치해주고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AMD에서 컴퓨터를 받아서 실사용 기간이 거의 한 달 정도 됐는데, 아 진짜로 렉 걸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뭐 방송을 하든 방송을 끄고 게임을 하든 편집을 하든 뭘 하든 렉이 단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습니다. 제가 한 달 동안 충분히 사용해보고 이 영상을 제작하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제발 냄빡이 냄순이면은 컴퓨터는 AMD 쓰자, 인텔 쓰지 말고. 나한테 이렇게 잘해주시는데, 오케이? 제가 거짓말을 잘 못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가성비는 인텔보단 AMD예요. 그러니까 컴퓨터 살 새끼 있으면 AMD 한번 알아봐요. 여기 가격 대비 인텔보다 성능 많이 좋고요. 저도 원래 인텔만 썼었는데 앞으로 AMD 거 쓰려고요. 아무튼 컴퓨터 지원해주신 AMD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 AMD에서 받은 컴퓨터로 계속 방송 조져보자구. 냄새가 Radiant 찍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52 검색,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냄새입니다. 오늘은 발로란트 경쟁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신스킨이 떴잖아! MK7 리버티? 헐, 뭡니까 이거? 어? 제노헌터? 어? 정찰 팬텀? 어? 살짝 과장 보태서 아이온 밴달? 어? 진짜 조금 과장 보태서 스펙트럼 팬텀? 이거 밴달만 좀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현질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완료했습니다. 22,000원 현질했습니다. 여기 돈 들어왔죠? 이거 밴달만 한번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장착해주면서, 그리고 이거는 크로마가 맛있기 때문에 저는 약간 흰색이 마음에 들거든요? 다른 거는 다 별로예요. 아 근데 이건 진짜 정찰 팬텀 느낌 나는데요 이거? MK7 리버티 밴달, 이건 진짜 정찰 팬텀 느낌 나지 않아요 님들? 인정? 인정? 인정! 인정해야 돼! 아 그치, 인정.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흰색이 맛있어 보이기 때문에 흰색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이거 약간 연습 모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근데 약간 인게임에서 아직 안 봐서 모르는데 약간 살짝 쿠로나미 느낌 나긴 해요, 이 흰색 크로마가. <laughs> 아 나쁘지 않아!
진짜 개구리다.
아 뭐가요! 예쁘잖아요! 나 예쁘잖아! 어 봐봐! 방금 이거 4연kill 봤어요. 에임이 씨발 이거 뭐 에임에 쓰는 것급인데요? 와! 뭐야 개잘 맞아. PC방 15시간 날렸다고요? <laughs> 아 근데 실제로 써보면 몰라. 경쟁전에서 한번 써봐야죠 님들. 자 그러면 경쟁전으로 가볼까? 체험 한번 해보자구.
첫나 3kill 이상 만원.
Oh yeah! Oh yeah! 1kill만 더하면 만원이다. 어 잠깐만. 야 비켜! 내 거야! 만원 따야 돼! 만원 미션.
나이스! 방금 후원하신 분 10,000원 내요! 당장 내놔! 지금 당장 right now 3kill 하면 10,000원 준다며! 내 돈 내놔! 아이고! 10,000원에다가 서비스로 500원! 이거 뭐 부가세인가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세금 낼 것도 본인이 내줬네요. 감사합니다. 10,500원 후원. 아! 감사합니다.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야! 빨리 빨리! 그렇지. 와, 나 고스트로 몇 킬로 하는 거야 도대체. 진짜 뽕 다 뽑았다 진짜로. 자, 그리고 이번 라운드에 냄새가 가진 돈 6,200원. 그 말은 뭐다? 신스킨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못생겼다. 아, 근데 써보면 몰라 님들. 그러니까 제가 먼저 선발대로 나가서 여러분들 이 한 번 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킨 좋은지 안 좋은지 객관적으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맛있어요!
눈 감으랬지. 적군이 한
바커! 와우! 님들 이거 꼭 사세요! 나만 돈 버릴 순 없잖아. 아니. 가성비가 좋아요. 아, 이거 1225 VP인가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아니, 근데 진짜 나쁘지 않은데, 형들? 가격 대비 너무 잘 맞아. 꼭 사야 되겠는걸? 500 VP여도 안 사요, 키키. 저 새끼 밴해주세요.
그럼 15kill go go.
와, 개 잘 맞는다니까, 진짜. 어잉? 그래도 닉스 잡았잖아요. 한잔해. 난 그냥 기본길래. 진짜 부셔버리기 전에 드립치지 마세요. 와, 이 새끼 신스킨, 뭐! 야, 우리 오멘도 내 스킨 주는 거 봐. 오멘아, 그 밴달 스킨 어때? 이쁘지?
내 취향은 아니더라.
근데 오멘 내가 보니까 이 새끼 아까 옷 겁나 못 입을 것 같아요.
옷인가 봐, 대중성을. 아니 아니.
패션 감각이 없어요, 우리 오멘은. 아까 옷도 진짜 이상한 거 입고 다닐 듯 인정? 패션 감각 왜 저러냐? 약간 과장 붙어서 크라이시스 밴달, 약간 과장 붙어서 크룸나미 밴달. 어? 와, 상대 서른 쳐버리잖아. 그냥 전의를 상실해가지고 이 MK7 밴달의 앞에 무릎을 꿇어버리고 만 거거든요. 와, 맛있다. 나 잠깐만. 아, 씨발, 나 뭘로 일반적으로 돌렸어. 랭게임이 아니었어. 아니, 이럴 수가. 아니, 뭐야. 나 분명 랭게임으로 돌렸는데 왜 갑자기 일반전으로 바뀌어있어. 아니, 개소리야 씨발. 아, 이거 라이엇 억까한 거 아니에요, 이 새끼들? 자, MK7 밴달입니다. 아까는 전판에 상대팀들이 이제 멘탈 터져갖고 카이사를 쳤는데 이번엔 제대로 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척 서른 내주면은 암시장 밴달 예쁘다. 리뷰 안 하냐고? 암시장은 못 참지. 못 참지 마요, 삼각김밥.
적군이 궁극기가 준비됐.
와우! 와, 방금 나 에임 서칭 뭐야? 여러분들 밴달은 역시 암시장 밴달 MK7 사지 마세요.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 저만 돈 버리기 아까워서 억바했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개구려요. 길 지나가다가 그냥 쓰레기통에 15,000원 버린 거랑 다를 바가 없음. 저 이 판 끝나면 이거 밴달 영원히 봉인시킬 것 같아요. 뭐야 이게. 아니 이거 약간 그 느낌인데요. 약간 밴달에다가 밀가루 뿌린 느낌. 밀가루 뿌리고 이제 밴달 튀김을 만들려고 했는데 기름이 없어가지고 튀김 못 만든 거지. 그러다 갑자기 전쟁이 난 거야. 그래서 그 밀가루 묻은 밴달 쓰는 느낌. 나 소설 작가해도 되겠음? 상상력 무엇? 와, 억까. 나이스. 아, 근데 나 이거 밴달 스킨 진짜 맛대가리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님들 이거 랭게임 도중에 스킨 바꾸는 기능 없나요? 아, 나 밴달 안 쓸래. 팬텀 쓸래 그냥. 다행히 팬텀은 정찰 팬텀 들고 왔어요. 그냥 이번 판은 밴달 안 쓰고 팬텀 쓸게요 여러분들. 컨텐츠 바꿀게요. 정찰 팬텀 리뷰 영상으로. 아, 잘 쏜다잉. 아, 혼서 너무 갖고 싶다. 혼서 언제 나와? 나 상점에. 아, 근데 발로란트 감이 없다. 약간 1년에 한 번 정도 아니면 뭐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해봐고 3개월에 한 번 정도 자기가 원하는 스킨 약간 선택할 수 있는 시스템 만들면 좋지 않을까요? 나이스. 예. 이게 혼서 밴달이거든. 진짜 발로란트 운영자 여러분들 저 혼서 밴달 좀 뜨게 해주세요 상점에. 저 반년째 기다리고 있어요. 저 발로란트 유튜브 판에서 구독자도 많고 조회수도 잘 나오는 편이잖아요. 그리고 오늘 영상 내용 뭐야? 물론 스킨 개구려가지고 그 리뷰 포기하긴 했지만은 MK7도 홍보했잖아요. 저 보통 광고하면 광고비 1000단위로 부르거든요. 근데 공짜로 해줬잖아 발로란트니까. 그에 대한 보답으로 혼서 밴달 하나 정도는 줄만하다 생각해요.
나이스.
아, 에임 연습 좀 하세. 아니 지즈즈직님 왜 에임 연습하라고 잔소리해요? 니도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너는 공부가 직업인데 연습 안 하잖아. 나도 이 발로란트에서 영상화 시키는 게 내 직업이야. 연습하기 싫어. 너도 네 직업에 있는 공부하기 싫잖아. 나도 내 직업이 발로란트가 하기 싫어. 사이트로 바로 가자니까 우리 제트는 말 안 되고 헤븐 뛰는 거 보셈. 아, 눈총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네. 야, 우리 다 썰린다. 뭐야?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Heaven heaven heaven. 아, 뭐해? 아니 제트야 왜 지랄이야. 아니 갑자기 흥분해. 그냥 사이트 같이 지키면 되잖아 오멘이나. 바보 멍청 똥꼬 말미잘 같은 놈아. 왜 갑자기 지랄이야. 야, 시간 끌어. 바지가랑 잡고 절대 놔주지마. 시간 끌어. 그렇지. 진흙탕 싸움 승리. Adiós. 팡. 상대팀 억장 무너지는 소리 팡. 아이. 아이고, 아, 이제 한 라운드만 치면 역전이다. 아니 우리 잘하다 왜 그래? 아, 러쉬 가자고. 우리 한 번도 러쉬 안 가. 제트 망설이지 말고 들어가셈. 눈총 까줄 테니까. 그럼 미드로 가자. 미드로 해서 헤븐 러쉬 가. 뛰어! 뛰어! shift 누르지 말고 러쉬라고 바보들아. 아, 애들 다 빼고 보겠네.
아, 지랄 몸개그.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헤븐. 아, 근데 애들 답답하다. 아니, 러쉬 가자고 개새끼들아. 근데 왜 시프트를 누르냐고 다같이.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러. 러쉬 가자고 러쉬. 형들 한 번만 내 말 듣고 러쉬 가자. 시프트 누르면 안 돼. 우리 한 번도 러쉬 안 간 거 알아? 23라운드 동안 우리 러쉬 한 번도 안 갔어. 시프트 누를 생각하지 마. 바로 가야 돼 형들. 쟤네 빼고 보기 전에. 눈총 깔아준가. 너네 싹 사이트로 들어가. 나 혼자 헤븐 갈게. 눈총 깔아줄게 대신. 바로 가. 바로 제트 바로.
잘 안 보일 거야.
<laughs> 아! 우리 팀 병신들아! 나 강등전이야? 아, 또 시작됐다. 나이스. 자, 이런 게 센스죠. 방금 연망할 때 제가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왜 이렇게 들어간지 아시는 분 혹시 손? 당연히 없겠죠. 제 방송들은 싹 다 발로란트 족밥들만 있으니까. 왜 저렇게 이렇게 고개를 내밀고 들어갔냐. 이 총구가 보이니까 이걸 감추기 위해서. 뭔 말인지 알죠? 이 봐봐. 서울 사이버 대학교님이 말씀하잖아요. 헤드 때문에요. 지랄하고 있네. 병신. 헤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총구 집어넣으려고 한 거예요. 총구 안 보이려고.
딱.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얘 분신. 야, 얘 분신이 아니라 진짜였어. 그 와중에 요루 이 싸가지 없는 자식. 어, 소름. 아, 설마 하고 쏜 건데 삥 피할 생각하고. 뭐지, 몰칸가? 트루먼 쇼인데? 우리 사이퍼가 4kill 8death.
도와줄 사람.
혹시 말렸으면 저 총 사주면 안 될까요? 저 지금 폼 좋아서 그래요. 감사합니다. 요청하시면 1550원어치 사드릴게요.
나 좀 도와줄 사람?
이번 판 이겨드릴게요. 화이팅!
벌레가
Shout out to 사이퍼. Shout out to 사이퍼. 나이스! 우리 사이퍼님이 저에게 믿고 밴달을 주셔가지고 이긴 거예요. 감사합니다, 사이퍼님. 사실상 사이퍼 캐리.
공수
사이퍼님 혹시 한 번만 더 사실 한 번만 더 사실.
버려줄 사람.
아, 감사합니다, 사이퍼 오빠. 캐리할게. 야, 잠깐 이러면 안돼. 잠깐만. 아, 형 그거 스킬 사. 스킬 환불했어. 사이퍼잖아. 생각해보니까 스킬은 사야지. 형 사이퍼인데. 냄새예요? 냄새가 뭐예요?
제목이
헤이드님, 님도 여자예요? 반가워 언니. 대답해 쌍년아. 헤이드 언니 몇 살이야? 아, 열 씨발 진작 말하던가 이 개새끼야. 너 때문에 좋았다 말았잖아. 18. 이 쪽간놈이 어린 놈의 새끼 공부 안 해? 내년이면 너 고3이야. 수능 봐야 돼 임마. 아, 괜히 설렜다 말았네. 씨발 진작 말하던가 18살이라고. 아, 미성년자였잖아. 아, 짜증나 진짜. 아, 나 안 해.
시야를 훔치겠어.
무결점 플레이. 레이나님! 아, 말 걸지 마요. 님 미성년자라서 어차피 우리 못 만나잖아요. 아니 근데 저는 진짜 미성년자는 여자로 안 보여요. 진짜 카리나 윈터씨가 와도 미성년자면 여자로 안 보여요. 아쉽게 됐네요. 페이든씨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18이잖아요.
네.
혹시 학교에서 냄새 아는 친구 맞나요?
아, 제 동생이 좋아해요.
아, 동생 때문에 봤는데 재밌어가지고 가끔 본 느낌이에요?
아, 네.
동생이 혹시 몇 살인가요? 남자죠 일단.
이제 중3이요.
동생이 이 사실 알면 좋겠네요. 누나가 냄새 맡았으니까. 그리고 영상에도 나올 예정이에요. 자랑 겁나요 동생한테.
어, 진짜요? 저 근데 해지로 그 박제당한 거 아니에요?
아, 네 맞아요. 악마의 편집 대기 중이에요.
아!
와우, 나이스. 이 영상 보고 있는 님 친동생한테 영상 편지 한번 남기시죠.
재윤아, 학교에서 돈가스라고 놀림받아도 울지 마.
동생 별명이 돈가스예요?
네.
왜 돈가스예요?
아, 좀 머리를 퍼버렸는데 바삭해 보여가지고 애들이 돈가스래요.
빨래카. 와, 맛이, 우와, 뭐야, 나 3kill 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홀리 쉣. 페이드님 근데 진짜 이대로 영상 업로드되면은 님 개씹 남친한테 버스타는 해지로 박제당할 텐데 해명할 시간 드릴게요.
아, 제가요, 전판 전적 보면 에이스도 하고 그랬단 말이죠? 아니, 근데 오늘 너무 많이 해가지고 힘이 다 빠졌어요.
혹시 본인 가지고 썸네일 어그로 야무지게 끌어도 되나요?
<laughs> 네, 돼요.
일부러 약간 악질 잡은 척 하지만은 이거 다 넣어드릴게요. 해명한 것도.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썸네일 어그로 야무지게 끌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페이드야. 유튜브 고맙다. 건강하게 살아라. 혹시 영상 보고 있는 냄빡이 냄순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페이드 엄청 잘한대요. 엄청 오랜만에 말렸대요.